자, 41쪽이요. 자, 힌트 3개 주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구하랍니다. 자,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공식 하나죠. 앞, 중, 뒤, 앞제곱, 중제곱, 뒤제곱, 마이너스 앞중, 마이너스 중뒤, 마이너스 뒤앞. 은 앞세제곱, 중세제곱, 뒤세제곱, 마이너스 3, 앞, 중, 뒤. 자, 다 보이나요? 네, 보이네요. 자, 그래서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공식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강조하지만 목적식부터 써놓고 필요하다면 다른 식을 이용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얼마? 3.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 1. 이 안 나왔죠? 요거 네모라고 해볼까요, 얘를? 여기 보면 네모. ABC가 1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얼마? 3. 됐다. 자, 괜찮아요? 자, 그러면 AB, B, C, CA 구해야 돼요. 그럼 공식이 이거죠. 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 플러스 2 AB, B, C, CA. 이 얼마? 3, 3은 9. 얘는 1 플러스 2 가로. 그럼 얘가 얼마 나와야 돼요? 여기 1이니까 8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얘가 얼마 돼야 돼요? 4. 다시 말해서 AB, B, C, CA가 얼마 나와야 돼요? 4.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얘가 4니까 마이, 마비, 마, C는 얼마요? 마이너스 4. 자, 식 정리할게요. 3 곱하기 마3은 네모 빼기 3. 마구 넘어가면 플러스 3은 네모. 자, 그래서 네모 얼마? 마이너스 6. 자, 됐나요? 자, 얘는 공식 암기만 되어 있으면 금방 끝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69번이요. 69번도 전번 시간에 한 것 같은데, 그쵸? 다른 점은 뭐예요? 루트 씌워 있네요, 루트. 그러면 일단 알맹이만 구해보죠. 알맹이. 누구? 11. 루트 계속 쓰기 귀찮잖아. 루트 계속 쓰기 귀찮으니까 알맹이부터 구하자. X를 뭘로 치워놨까요? 그냥 11. 그럼 어떻게 돼요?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플러스 3, 플러스 1. 자, 파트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럼 X의 제곱 3x, X의 제곱 3x 플러스 2 더하기 1. 지겹다, 야. 요거 뭘로? Y로 치환해 볼까요? 이렇게.
자, 그럼 y가 뭐예요? X의 제곱 플러스 3x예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Y, y 플러스 2 더하기 1. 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은 y 플러스 1의 제곱이에요. 어휴. 자, 요 알맹이만 정리한 게 바로 요거예요. 자, 그럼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루트 y 플러스 1의 제곱이에요. 자, x가 11이에요. 11의 제곱. 어휴, 그러니까 자, y 플러스 1은 양수겠죠? 자, 양수니까 루트 안의 제곱. 부호조사에서 양수면 그냥 빠지고, 이거 써줘야 돼. 양수면 그냥 빠지고, 음수면 부호 바꾼다. 기억나시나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양수니까 그냥 빠지죠? Y 플러스 1. Y가 뭐예요? X의 제곱 플러스 3x. 이게 y죠? 플러스 1. 자, 인수분해가 되면 좋은데 안 돼요. 그러면 뭐 막노동 가지. X가 11이죠. X가 11이죠. 그러면 11의 제곱 3 곱하기 11 더하기 1. 저거 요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 저거 계산을 안 했네. 아, 이거 121 곱하기, 아니, 121 더하기 33 더하기 1. 요거 답 여러분이 내세요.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죠. 요 과정. 요거는 서술형에서 은근히 등장합니다. 사실은. 객관식 제가 잘 안 나오겠죠, 이거. 그죠? 왜냐면 객관식 할 때가 무식하게 이거 계산하는 놈들이 있어요, 그냥. 솔직히 인수분해하는 것보다 요거 두 개씩 곱하기 해서 하는 게 더 빨라요, 솔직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시험 때 만약에 이게 주관식 나오면, 물론 시간은 못 자르겠지만 혹시 시간이 남으면 이거 그냥 직접 계산하세요. 아시겠죠? 직접 계산해서 답이 맞는지 확인하세요. 자, 이제 그 다음 문제 갈게요. 270번 갈게요. 270번. 이것도 전번 시간에 좀 많이 다뤘죠? 얘가 인수분해 되면 그냥 하고, 안 되면 대입을 해서라도 인수분해 하시오. 기억나죠? 나야 돼. 이거 인수분해 되니? 되겠다. 이거 어떻게 돼요? 봐봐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2대2 더하기 한번 빼기 한번 요거 등장해야 돼. 그럼 마사 b 빼면 마사 b 빼면 어떻게 돼요? B 마이너스 1. 아이. 미안. 마사가 아니라 플러스 4b 빼겠다. 자, 4b를 빼면 어떻게 돼요, 여기? 4b 빼면, 이거 안 된다.
그쵸? A가 안 나오네. 자, 파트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네요. 다시 파트너를 잡을게요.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혹시 이거 저거냐? 3대 1이냐? 3대 1이다. 이거 완전 제곱 되잖아. 그쵸? 다시 할게요. A의 제곱 플러스 4b 마이너스 4ab. 됐다. 앞제곱, D제곱, 2앞D. 그죠? 1 마이너스 부호 반대 2b의 제곱. 해볼게요. 앞제곱, D제곱, 이거 B제곱이었죠. 그죠? 앞제곱, D제곱, 자, 2앞D. 나오죠? 자, 그럼 더하기 한번, 빼기 한번. 1에다가 A-2b를 한번 더하고요. 1에서 뺄 거예요. 마 A 넘어가면 플러스 2b. 자, 요거요. 자, 그러면 어디 볼까요? 여기 1 플러스 A 얼마예요? 1 플러스 A. 요거, 요 두 개 남기자. A 더하기 1은 어떻게 돼? 마 2b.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2b예요. 보이죠? 자, 그럼 첫 번째 가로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4b. 요거랑 요거랑 공통이 어디 있나 보자. 1 플러스 2b. 1 플러스, 얘. 1 플러스 2b 얼마예요? 1 플러스 2b, 마 A죠. 자, 요 부분만 다시 쓰면, 순서 바꾸면 1 플러스 2b 마이너스 A로 쓸 수 있죠, 요거. 근데 1 플러스 2b가 얼마예요? 마 A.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a가 되죠. 그럼 8ab가 답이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전번 시간 거 복습이 잘 되어 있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 할게요. 자, 41쪽 갑니다. AB가 모서리 길이래요. 정육면체. 자, 그럼 정육면체 어떻게 생긴 거예요? A, A, A. 또 하나는 더 작으면서 B, B, B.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죠. 자, 이해 가셨나요? 부피차가 7이래요. 부피 어떻게? 가세노. 자, 큰 거에서 A 세제곱에서 B 세제곱 빼면 얼마? 7. 자, 힌트 하나 나왔고요. 둘레. 잠깐만. 모서리 차가 아니라 둘레차요. 자, 문제 다시 잘 읽어야 돼요. 아, 한 면의 둘레차. 그렇죠. 한 면의 둘레차겠죠. 여기서는 모서리란 표현을 쓰지 둘레란 표현 안 쓰잖아요. 한 면이 뭐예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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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둘레차. 4A 마이너스 4B는 얼마? 4. A 마이너스 B는 얼마? 그래서 1. 자, 요 힌트 두 개.
괜찮아요? 자, 그랬을 때 이거 구하래요. A제곱 플러스 AB, 자, 플러스 B의 제곱을 구하래요. 자, 저건 어떻게 구할까요? 요거와 요거, 요 공식에 이거 등장하는 거 있나요? 있죠? 인수분해 공식. 봐봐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인수분해 어떻게 되죠? 요 틀 그대로 오고 앞제곱 부호 바꿔서 곱하고 플러스 D제곱. 똑같네요. 지금 얘를 구하래요. 얘를. 이게 얼마예요? 7은 이게 얼마예요? 1 곱하기 이만큼 네모가 되는 거죠. 그리고 네모는 얼마 되는 거예요, 이거? 7. 뭐 이렇게 문제가 싱거워. 답 맞아요, 이거? 그러네. 끝! 아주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72번. 자, 얘를 인수분해했다. 아니면 얘를 나누기 검산식 썼다. 상관없어요. 나누기 검산식이나 인수분해나 똑같은 얘기예요. 인수분해는 나누어 떨어지는 나누기 검산식이에요, 사실은. 나머지가 없잖아요. 어쨌거나 얘를 잠깐 fx라고 한다면 f 얼마는? F1은 얼마? 0. 그쵸? 또 F2도 얼마? 0. A, B 구하면 되죠? 괜찮아요? 자, 갑니다. F1 1 1 플러스 A 플러스 B 빼기 4 빼기 4는 뻥. A 플러스 B는 얼마? 7. 됐습니까? 얼마예요? 16 8A 4B 마8 마4는 뻥. 그럼 8A 플러스 4B 이렇게 하면 8, 4 넘어가면 마4. 그러면 2A 플러스 B는 얼마? 마1. 저 힌트 두 개 나왔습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랑 요거랑 연립방하면 되겠죠? 자, 연립방 여러분이 직접 해보세요. 연립방하면 얼마? A가 마8, B가 15가 나온대요. 연립방정식은 직접 해보세요. 괜찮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A하고 B 구하는 게 다가 아니죠? A하고 B 구하는 게 다가 아니죠? 자, 뭐 구해야 돼요? Q를 구해야 돼요. Q를.
전기에서 무슨 최고차항에, 에이, 그럴 바에는 이거 조립제법 빨리 끝내버리죠. 자, 지금 어떻게 돼요? 1, A가 얼마? 마8, B가 얼마? 15, 마4, 마4. 자, 조립제법 쓸 거예요. 1, 마8, 15, 마4, 마4. 됐죠? 자, 누구로 나눠지게 돼 있어요? 1, 1, 1, 마7, 마7, 8, 8, 4, 4, 뻥. 그쵸? 또 누구로 나눠지게 되어 있어요? 2로 나눠지죠? 1, 2, 마5, 마10, 마2, 마4. 그쵸? 그럼 얘가 뭐예요? 얘가. 요거 세 개 곱한 게 요거잖아요. 그쵸? 얘가 바로 뭐예요? QX죠. 자, 그럼 QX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예요. 자, Q 얼마 구하래요? Q 마삼 구하래요. Q 마삼 구하래요. 자, 여러분이 대입해서 구해보세요. 이거 답 얼마 나오냐면 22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답이고요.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얘를 인수분해라고 해도 되고요. 나누기 검산식이라고 해도 돼요. 어쨌거나 fx로 놨을 때 양쪽에 항등식이죠. 항등식을 1 넣으면 날아가잖아요. 1, F1은 0, F2도 0. 이거 구하시고. 자, 이 식은 요 두 개로 나누어진다. Q가 요거겠죠? 자, 됐습니까? 자, 이제 73번 할게요. 자, 73번. 73번 내용 뭐예요? 요 힌트식 두 개 주는 거예요. 그쵸? 요 힌트식 두 개 줄게. A셋, C셋 구하래요. 자, A세제곱 플러스 C세제곱 중 구해주세요. 그럽니다. 그쵸? 자, 힌트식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괜찮습니까? 요 조립제법식 좀 지울게요. 자, 지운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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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첫 번째 식. 뭐 두 번째 식은 뭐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뭐 얘나가 인수분해 되겠지. 자, 그러면 첫 번째 식에 좀 가공 좀 해볼까요? 자, 또 막노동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A의 제곱 B 들어가면 AB의 제곱 들어가면 마 B 제곱 C 또 들어가면 마이너스 BC의 제곱 AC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A가 제곱이구나. A가 제곱, 여기는 C가 제곱, 등호 뻥 이렇게 됩니다.
또 내림차순 인수분해겠죠? 지겹죠? 난 좀 지겨워. 자, 그럼 어떻게 돼요? A제곱항 얘랑 얘. 그러면 B 더하기 C. 자, A항 얘랑 얘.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의 A항. 자, 여기 상수항이죠, 여기. 마이너스 BC를 뽑아내면 B 플러스 C가 되겠다. 그쵸? 그래서 이 부분만 다시 쓰면 플러스 더하기 한 번, 빼기 한 번에 A. 그쵸? 자, 그럼 누구 왕창 뽑아낼 수 있어요? B 플러스 C 왕창 뽑아내시고 A의 제곱에 나갔어요. B 마이너스 C에 A에 마이너스 B, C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B 더하기 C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B 마이너스 C 곱하면 당연히 이거 나오고 더하면 이거 나오죠? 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C는 0. 자, 이제 안 봐도 비디오요. ABC가 또 변길이래요. 변길이 더하기 변길이가 0이 될 수가 없겠죠. 양수겠죠, 얘는. 얘도 0이 될 수가 없겠죠. 그럼 뭐예요? 얘가 0이어야만 하죠. 맞아요? 자, 그러면 A-C가 0. 다시 말해서 A하고 C하고 어떻다? 같다. 이거 긴 거 해가지고 이거 하나 얻어냈어요. 그러면 얘를 여기다 쑥 넣어보자. A하고, 아, 역시 A하고 C밖에 없군. 그럼 C를 다 A로 바꿔. 다시 C를 다 A로 바꿔. 그럼 어떻게 돼? A의 제곱. 요 C도 A야. 그럼 마이너스 A 제곱. 이 C도 A야. 그럼 A의 제곱은 4. 이거 날라가죠. 그럼 A는 원래 뿔마인데 변길이니까 양수겠죠? 그래서 A는 얼마? 2. 누구 더? C도 2. 그러니까 A 세제곱 C 세제곱은 2 세제곱 2 세제곱. 그래서 얼마? 답이 16이 되겠네요. 별거 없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 식만 길 뿐입니다. 자, 됐지요? 자, 그 다음 번 넘어갈게요. 자, 274번입니다. 자, A가 자연수가 1 아니래요. 자, 요럴 때 A 플러스 B 구해달래요. 자, 됐습니까? 자, 들어갑니다.
요거 이제 치환 쪽이 좀 좋겠어요. 요 식. 그러니까 무슨 x를 얼마로? X를 15로 치환해 볼게요. 그러면 얘는 좀 나중에 하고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X의 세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x, 그쵸? 플러스 얼마 이거? 2. 됐나요? 그거는 얼마요? 그거는 a 플러스 b래요. A 플러스 b 좀 이따 할게요. 선생님, 얘는 x 빼기 13에서 요 계산 다 하면 좋지 않아요? 물론 그래도 되겠죠. 근데요, 지금 x에 대한 3차식 이쁘게 나왔는데 굳이 그럴 필요 있을까요? 만약에 저거 가공하는데 잘 안 되면 네, 그 방법도 생각해 보셔야죠. 자, 어쨌거나 인수분해 뭘로 될까요? 조립제법 생각할 될 것 같은데, 자, 1, 1, 마일, 2. 다 더하면 0 아니고, 마이 대입하면 어떻게 되니? 마이 대입하면 마8, 4, 마이 대입하면 2, 2, 0 되네요. 마이 대입하면. 그쵸? 자, 마이로 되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 마이, 자, 그럼 1, 마이, 마일, 2, 1, 마이 됐네요. 그쵸? 됐어요. 괜찮아요? 자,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큰 문제 없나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이 식을 다 정리한 게 어떤 두 자연수의 곱이 나온대요. 근데 이거 웃기지 않니? 잘 봐라. 18만 돼도 2, 9, 18도 있지만 6, 3, 18도 있거든요. 아니, 두 자릿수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올 수도 있는데 1은 안 돼요. 1 곱하기 1 곱하기 18 그거 안 돼요. 1 아니라고 나왔으니까. 근데 얘는 왜 답이 또 여러 개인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한번 넣어볼게요. 계산해 볼게요. 여기다가 x에다 15 넣으면 어떻게 돼요? 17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얼마냐면 x에다 15 넣고 계산하면 211이래요. 봐요. 얘 무슨 수죠? 17 소수죠. 얘는요 211. 2로 안 나눠지고요. 다 더하면 얼마? 2, 3, 4. 3도 안 나눠져요. 그래서 저도 이제 11로 나눠보고 13으로 나눠보고 다 해봤는데요. 자, 이 둘 다 무슨 수예요, 이거? 소수예요, 소수.
그래서 제가 이제 풀다가 혹시나 하고 답지를 봤어요. 여기서부터 스톱하고. 근데 답지는 제가 보니까 이거 소수에 대한 언급이 안 나왔어요. 바보죠, 바보. 그렇죠? 이 둘이 소수이기 때문에 다른 답이 안 등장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소수이기 때문에 다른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누가 크다가 나왔어요? A가 크다, B가 크다? 안 나왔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A가 17이면, 자, 이게 A 곱하기 B예요. 그래서 만약에 A가 17이면 B가 211이고, 자, 서술형 주관식 때 이거 꼭 써야 된다고 했죠? 서술형 주관식 때 소수이다도 꼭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이 요것밖에 안 나온다는 것을 강조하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A가 211이면 B가 17이다. 근데 이게 중요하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 두 개 더하라고 하니까요. 자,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나오냐면 280, 228 나온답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요 소수인 것도 좀 중요하고요. 또 서술형일 때는 요거 하나만 쓰면 작살나는 거예요. 여기에 A가 B보다 크다 아니면 A가 B보다 작다 이런 게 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경우수가 나온다가 중요한 겁니다. 서술형에서는. 자, 충분히 이해되셨어요? 요거 별표 하나 치시고, 자, 일시정지 눌러서 자기 손으로 직접 다시 풀어보세요. 자, 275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275번. 처음에 나 혼자 풀 때는요, 치환을 사실 안 했어요. 치환을 그냥. 근데 이제 다 풀고 답 맞힐 때 이제 답지를 보니까 얘는 치환을 했더라고요. 치환을 하니까 설명하기가 더 쉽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네, 이과생의 특징이라 그랬죠. 나보다 효율적인 걸 발견한다면 인정. 아까 저 옆에 있는 답지는 빙신, 저 소수란 것도 밝혀주지도 않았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까더라도, 자, 저보다 좋은 아이디어를 가졌네요. 그래서 저도 치환 놓고 할게요. 저 원래 혼자 풀 때는 치환 안 했어요. 자, 얘는 A블록은 1개, B블록은 6개, C블록은 12개, D블록은 8개. 이거 다 하나 합쳐가지고 왕창 큰 정육면체를 만든대요. 왕창 큰 정육면체. 근데 그 부피가 얼마래요? 그 부피가 안 나왔어요. 어쨌거나 이거 다 합쳐서 뭐 만든다고요? 정육면체 만든대요. 정육면체.
자, 정육면체는 가세노비 똑같잖아요. 자, 부피를 알아보자. 부피. 자, x를 뭐? 루트 5. Y를 루트 2로 치환할게요. 다시 x를 루트 5, y를 루트 2로 치환할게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X, X, X. 자, x의 세제곱이 몇 개 있어요? 한 개. 그쵸? 그 다음에 x제곱 y죠. 그쵸? 가세노 곱하면 그게 몇 개 있어요? 6개. 됐어요? 얘는요, 12개 있다. 누가? X는 1개, Y 2개 곱한 거가. 얘 8개 있다. Y, Y, Y. 그래서 Y의 몇 제곱? 세제곱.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에요? X와 2Y 전체 세제곱 아닐까요? 자, 앞 세제곱, 뒤 세제곱. 자, 3, 앞 제곱, D. 6x제곱, Y. 됐죠? 3, 앞, D제곱. 3, 4, 12. 됐죠? 됐죠? 그럼 얘 부피가 이거예요. 정육면체 부피는 가세너비잖아요. 근데 정육면체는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잖아요. 자, 그러면 한 모서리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X 플러스 2y가 된다는 뜻이죠. X 플러스 2y가 뭐예요? 루트 5 플러스 2 루트 2죠. 그럼 얘가 둘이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되죠. 그래서 A가 얼마? 1. B는 얼마? 2. 됐나요? 그래서 A 플러스 B, A 플러스 B 얼마? 그래서 3이 되는 겁니다. 자, 막상 또 이렇게 보니까 별거 아니죠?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만 길게 써놓고 여러분 헷갈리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까 이거 사실은 치환 안 하고 했는데요. 치환하니까 조금 더 이해시키기가 좀 편하네요. 자, 됐습니까? 자, 그러면 41쪽 마칩니다.